생활 뮤지컬 인천살이는요, 소상공인들의 삶의 애환과 즐거움을 그려보려고 했어요. 아름다운 비행 아다행의
생활 뮤지컬 인천살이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들의 진짜 이야기 박수!
아! 영업 제한 시간 다 풀리면 뭐해? 우린 여전히 이렇게 장사가 안 되는데. 아유, 일찌감치 문 닫고 갈래요. 아유,
아유, 우리도 마찬가지야. 아니, 월세 낼 날은 꼬박꼬박 돌아오지. 아니, 소상공인 대출도 줄 서서 받아봤지만 아우, 별 뾰족한 수가 없더라고.
누가 아니래요. 아유, 몰라.
아휴, 답답하다, 답답.
아유.
여보! 내가 여기서 졸고 앉아있을 줄 알았지. 아, 장사 안 해?
장사? 아니, 추어탕을 먹으러 오는 사람이 있어야 장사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장사를 할 거면 그 배달, 그 소설, 그 SM? 아니, 그걸 해야 된다니까.
안 망하려고 그래? 추어탕은 돌솥에다 바글바글 끓여야 되는 거지. 아, 일회용장 용기에 담으면 그게 맛이 나?
아, 이리 망하나 저리 망하나 마찬가지 아니에요. 어찌됐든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름에 빗나가 망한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 아, 재수없게.
아유, 진짜.
아이고, 진짜 하여간 또 싸워, 또 싸워. 아니, 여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오던 손님도 다 달아나겠어. 하여간 이 집 때문에 이 동네 장사 다 망해, 다 망해. 아유,
아우, 짜증나. 용사장!
아우, 또 왔어. 아우,
우리 가게 앞에 간판 넘어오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간판 다 뺐네.
그래서 어제 내 로또 손님들 다 내쫓았냐?
로또 손님을 내쫓은 게 아니라 주차를 못하게 했거든. 언니도 지금 간판 넘어온다고 난리 치잖아.
같이 장사하면서 그러는 거 아니야?
허, 누가 할 소리. 언니는 그래도 코로나 덕에 대박 났잖아.
그래서
아유, 그만들 좀 해요.
그래서가 무슨 그래서야.
아, 그러게요.
그만들 해.
우리들이 싸워가지고 손님들 다 쫓는다고 그러더니, 아, 왜들 싸우고 그러세요?
아유, 그만해.
어서 들어가서 장사 준비나 하세요.
재수 없어.
장사가 안 되니까 다들 저렇게 신경이 예민해서 난리들이네.
그런가 봐. 여보, 우리도 들어가서 장사 준비나 합시다.
그래요. 들어갑시다.
원장님 왜 저러셔?
학원 문 닫았잖아. 망했대?
망했지.
망했어? 다들 문을 닫는구나.
배달이요!
네.
됐어요. 빨리빨리 가시고 그다음에 문자도 좀 보내고 웬만한 벨도 좀 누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예, 예.
아이고, 원장님이셨어요. 아이고, 몰라봤습니다.
아, 일단 빨리 갖다 줘야 돼서.
예.
야야, 저 학원 원장 아니야?
맞네, 맞네. 아니, 서울대 나온 사람이 세상에 배달을 해? 아이고 참 별꼴 다 보겠네.
아유, 하기사 요즘에 배달이 돈도 잘 벌고 그렇게 좋대. 아유, 돈 앞에 장사 있나?
아유, 맞아. 지금 나도 배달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어. 나도 빨리 들어가야 돼.
당신도 배달 좀 해보면 어떨까? 돈가스집 사장도 저렇게 하루 종일 바쁜데.
장사는 누가 하고? 당신 혼자 다 할 거야? 또 쓸데없는 소리라고 그래.
아니, 장사를 할 거면 사과인지 애플인지 우리도 그걸 어떻게 만들어 봐야 된다니까요.
아, 시끄러워.
아유 진짜 아우, 답답해 답답해. 아유
또 싸워, 또 싸워. 아유.
아유
여기들 계셨네.
아유, 예, 오셨어요.
아이고, 추어탕 사장님, 가게 너무 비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보니까 월세 입금이 안 됐던데 제때제때 입금 좀 해줘요.
월세
아, 네, 그래야죠. 그런데 요새 그 저 건물주 사장님들이 뭐 월세들 좀 깎아가지고 그러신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좀 <laughs> 어떻게?
그게 우리도 월세 수금이 안 돼서 죽겠어요. 모르지. 저 또 부자 동네는 그 건물 높고 땅 넓고 그래서 모르겠는데 여기 건물주 사장님들이랑 상황이 똑같아. 그러니까 나 너무 야박한 사람 만들지 마시오. <laughs> 그럼 그렇게 알고 가요.
아유 사장님, 잠깐만요, 여기 좀 와보세요. 아니 나 진짜 월세 때문에 아주 미치겠다니까요. 미꾸라지 몇 마리 팔아가지고 월세 내기도 아주 깜깜해요. 제가 여기서 장사만 한 40년을 했는데 지금 같은 불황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아니, 저 옆에 건물 건물주는 그 노래방하고 술집 사장님들하고 월세 협상도 했다는데, 아유 때깔 곱다. 우리도 조금 이렇게 깎아주시면 안 될까? 아이고 곱다.
아이고, 사장님 그 배려 조금만 해줘요.
조금만.
아이고,
우리 옷가게 사장은 인터넷도 잘 되면서 뭘 그래. 그리고 잘 생각해봐요. 우리 추어탕도 장사 잘 될 때 있었잖아. 그때 잘 된다고 뭐 나한테 월세 더 줬나? 아니잖아.
그건 그때고.
아휴, 뭐 인건비다 뭐다 맨날 힘들다고만 했지. 우리 이렇게 영세한 사업자들끼리 좀 서로 도웁시다. 우리 학원 자리 공실된 거 아시죠? 그럼 나 진짜 가요 그렇게 할.
아니 그럼
그리고 로또집 대박난 거 아시죠? 로또나 하나씩 긁어봐. 또 어떻게 될지 알아? 아유, 거기는 월세도 잘 내. 나도 오늘 몇 개나 긁었는지 몰라.
아니 로또 살 돈 조금만 월세 좀 깎아주면 안 돼요? 아유, 어떻게 하면 좋아. 아유, 이달 월세 어떻게 해야 돼?
아우, 저 옆에 하여간 정내미 뚝 떨어진다 진짜.
아래도 무심하시지.
아우 정말.
아유.
아유 또 왜 울어? 아유, 아유 정말 그냥.
세월이 무심도 하지 한때의 열정 사라졌네.
음쪽으로 맞춰.
아프게 찢어진 가슴 전성긴 이제 끝난 걸까 그럴까. 장사가 안 된다 해도 잠시도 일손 놓은 적이 없어. 하지만 손님은 아주 사라져갔네, 사라져갔네. 세월 지나 지금껏 열심히 고생하던 수많은 밤 대박 마치 우리의 그 꿈이 아무런 의미도 없이 사라져갔네. 이달 월세 어떻게 할 거야?
아유 진짜 그냥 눈물 콧물 다 빼 그냥. 아유, 이겼다. 뭐 여기서 청승이야. 아유.
아, 이놈의 옆에 내가 장사도 안 되는데 궁상맞게 가게에서 울고 그래.
아유,
어서 들어와서 장사 준비네.
귀신은 뭐 하는지 몰라. 저희가
화통을 삶아 먹었나 진짜. 아유, 정말 그냥. 아유, 진짜 그냥 그 TV나 좀 봅시다 그냥. 그러면. 아유, TV 좀 틀어봐요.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TV 예.
그냥.
TV 틀어놓은 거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저기 TV 좀 틀어봐요.
앉아요, 사장님. 예. TV 시작했어요. 앉아요. <laughs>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소상공인 대출을 받으러 상인분들이 모여있는 미추홀 현장입니다. 나와 계신 분들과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분과 인터뷰를 해볼까요?
사람 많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출 받기 위해서 이렇게 몇 시부터 땅바닥에 앉아서 기다리고 계실까요?
어젯밤이요.
아, 그러셨군요. 오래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우리 사장님은 대출을 받으시면 어디에 사용하실 계획이신가요?
저 빚 갚아야죠.
그럼 이 소상공인 대출이 어떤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글쎄요, 좀 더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소상공인 대출이 앞으로 얼마나 상인들에게 도움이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학산뉴스 이현정이었습니다.
아휴, 나도 저 줄 서서 소상공인 대출 받아봤지만 아, 빚이 워낙 많으니까 아유, 별 뾰족한 수가 없어.
아니 언니, 난 그래도 저거 받아서 월세도 내고 좋았어.
맞아, 대출을 해주려면 다 똑같이 해줘야지. 누군 해주고 누군 안 해주고.
맞아, 맞아.
이런 게 어딨어.
대출도 마찬가지예요. 세금 안 낸 거 있다고 대상이 아니래요.
그러니까 그게 다 줘야지.
어머, 사장님들 여기 다 계시군요.
안녕하세요.
아, 예, 오셨어요.
요번에 우리 시장에서 노래자랑이 열린대요.
예, 예.
어머, 아무나 다 나갈 수 있어요?
그거 노래자랑 한번 나가봐. 그럼요, 그럼요.
자기 나가봐라. 자기 왕년에 가수가 꿈이었잖아.
아유, 여기 앨범 낸 사람도 있는데 내가 무슨.
누가 앨범을 냈어요?
저요.
사장님 그래서 노래방을 하시나 봐요.
우리
네, 연습이나 하려고 차린 게 벌써 10년이 다 됐네요.
어머, 어머, 재주 많은 사장님들이 다 여기 모여 계시네. 아, 노래자랑 한번 나가봐요. 요번에 우리가 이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서 우리 시장에서 노래장을 자랑을 열어본 거예요. 그런데 말이야, 중요한 건 상금이야.
상금이 대단해. 이거 봐. 대박이야, 대박.
어머.
한번 나가봐요.
아유, 사실 또 내가 또 가수가 또 꿈이긴 했어. 근데 그 부모님 성화에 또 시도도
그렇구나.
아, 옛날에 우리 부모 세대 다 그랬지.
못했지만, 아유,
아우, 한번 나가봐.
용사.
내가 요번에 사회를 보잖아. 내가 잘 소개시켜줄게.
그래요. 이번 기회에 나가보세요.
아이 그럼 한번 해볼까 그거?
어?
아이고, 한번 해볼까?
그래요.
아유, 음악해요. 아유, 떨리네. 언젠가 꿈꾼 적은 있었지. 모든 걸 훌훌 던져버리고 멀리 저 멀리 떠나는 꿈을 꾼 적이 있었어. 저 멀리 저 멀리 먼 곳으로. 진정해 가슴에 숨을 얹고서 침착해 눈을 지그시 감고 생각해보자 차분히. 정말 이곳을 떠나면 좋을까 좋을까 좋구나. 바람아 멀리 저 멀리 날 데려가다오. 바다 건너 구름 넘어 저 멀리. 그곳엔 행운이 가득 아침 햇살도 따스해 지나가는 사람도 상냥해. 아 몰라 몰라, 아우 몰라 몰라, 아우 부끄러워 부끄러워.
자, 이제 대망의
아우
너무 잘했어.
1등은 누구일까요?
용사하자, 용사하자, 용사하자.
자, 옷가게를 운영하신다는 용사장님! 축하해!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니.
정말 축하해요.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머 어머, 아이고 이게 웬일 웬일.
자자자자자자, 여기
아유 진짜. 아유
용사장 축하해.
어쩌나?
그동안 내가 좀 너무했지? 근데 오늘 이렇게 노래도 잘 부르고 이쁘니?
아유 알았어. 아유 마와 아유.
진짜 축하한다.
자자자자, 여러분, 여기 아주 특별하신 심사위원이 계십니다.
나도 좀
이분의 한번 말씀을 들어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마을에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에 놀랐고 또 그분들의 실력에 놀랐습니다.
네, 네. 네.
그 가수를 늘 꿈을 꾸셨다고 하는 소상공인 분이시라고 하니 이상이 더 특별하셨겠죠?
네, 네. 네.
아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laughs>
그러게
누구지?
아이고, 역시 우리 추어탕 사장님이 제 목소리를 알아들으시네.
들어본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런데 누구세요? 지를 어떻게 하셔요?
저예요.
아이고, 아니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월세도 다 붙여드렸구만.
아유, 재수.
아유,
아유, 재수없다니. 자, 진정하시고. 자, 여러분들 노래를 듣고 우리 코로나의 우울감이 싹 사라진 듯 했습니다. 인천에서 미추홀구의 재래시장이 가장 많다고 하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소상공인분들도 그만큼 많다는 소리겠죠.
네, 그렇죠.
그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 건물주들이 당분간 여러분의 월세를 깎아드리기로 했습니다.
네.
<laughs>
아이고 사장님 감사해요.
아유, 뭘요.
아이고 감사해요.
아유, 사장님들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번 달 빚도 좀 갚았고 수입이 짭짤했습니다.
음. 아,
네.
잘 됐네.
오늘 추어탕에 소주 한잔 하면 달달할 것 같네요.
우와.
오늘은 제가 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죠. 좋아, 좋아.
인천에서 장사할 만하네.
인천살이 꽤나 괜찮네.
예.
축하해. 고생들 하셨어요.
아유, 잘됐다, 잘됐어. 잘됐어. 얼마나 좋아. 아유, 좋겠어. 좋겠다, 좋겠어. 아유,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인천살이 어떤가요? 인천살이 어떤가요? 언제 어디서 왜 여기 왔는지 기억하나요? 인천살이 어떤가요? 인천살이 어떤가요? 언제 어디서 일이 있었는지 마음에 담고 살아가나요?
인천살이 10년, 네 번째 적금 통장 해지 남편이의 자식을 위해 또 한 번은 폭망의 가게를 옮겼죠. 이제는 날 위해 내가 살기 좋은 곳으로 인생을 삽니다.
인천살이 45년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다 마음에 두고 살아. 그냥 마음 가는 대로 살아도.
인천살이 계속 서너 번의 개혁 유행 따라 기업하는 사장 팔만 사장이지요. 늘어난 대출 보물 지키듯 잡동사니 한가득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죠. 세상은 바뀌고 늘어나는 주름 내 나이 늘어나가죠. 내가 책임질 것도 함께 늘어갑니다.
7년 첫 번째 사업, 내가 들었던 말 돈 내라 빨리 해라 똑바로 해. 대출 받아라 이자도 있다 돈 갚아라. 하지만
괜찮아요. 난 어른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나요. 그대 눈물 그대 웃음이 담긴 사연 새겨지고 찾아 드린 정성 얼마나 되나요. 우리 함께 여기 살아온 시간만큼 살아갈 시간들 그대 잃어버린 꿈 그대 못다한 꿈 다시 꾸어요 다시 꾸어요. 인천살이 여러 해 당신의 꿈 아직 그대로인가요? 나의 꿈 따라서 지워진 지 오래 잃어버린 꿈 어디 어느 곳에 두고 왔나요?
미추홀 주민 여러분 행복하세요.
여러분 힘내세요! 소상공인 여러분 부자 되세요! 여러분 화이팅! 힘내세요!